22. 술이부작 지을 술, 말 이를 이, 아니, 불, 지을 작. 참된 창작은 옛것을 토대로 자연스럽게 태어난다는 공자의 말씀. 제목 신비로운 화가와 그의 작품들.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수많은 화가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한 화가가 있었는데 그는 항상 새로운 작품을 창조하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화가는 자연을 사랑하며 그 안에 담긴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화가는 한 마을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나는 이렇게 다양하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궁금증에 얼굴을 찡그렸지만 답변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때 마을의 한 노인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자주 그림을 보러 오는 화가의 팬이었습니다. 노인은 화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야생꽃은 어떻게 그려지나요? 자연의 아름다움은 어떻게 담을 수 있을까요? 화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자연을 관찰하고 그 속에 담긴 아름다움을 단지 표현하는 것뿐입니다. 작품을 만들 때는 단지 나열하고 설명하지 않고 그 아름다움을 그대로 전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노인은 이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공자의 말씀처럼 참된 창작은 옛것을 토대로 자연스럽게 태어납니다. 당신의 작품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한 소중한 표본입니다. 이 말에 화가는 깊이 생각하며 이후에 자연을 더욱 관찰하고 그 속에 담긴 아름다움을 담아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작품들은 더욱 신비롭고 감동적인 것들로 세계를 사로잡았습니다. 신비로운 화가와 그의 작품들 이야기는 우리에게 창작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줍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표현력을 이해하고 그것을 존중하며 이를 바탕으로 창조적인 작품을 만들어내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자연을 관찰하고 이해함으로써 더욱 풍부한 창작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옛것을 토대로 자연스럽게 창작함으로써 우리의 작품은 더욱 희귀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탄생할 것입니다. 신비로운 화가와 그의 작품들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창작의 과정에서 자연의 영감을 받고 그 아름다움을 최대한 소중히 여기며 창조적인 작품을 선보이기를 바랍니다.